안녕하세요, 보부지입니다. 소개드릴 차량은 헤리티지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입니다. 현재 구 킬로미터를 주행한 신차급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차량입니다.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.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Paddle shift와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구 킬로미터입니다. Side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Auto sliding door가 적용되었습니다. Full flat 시트와 회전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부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